자, 다음을 뭔가 인수분해 했더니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됐다는 거니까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런데 뭔가 보이냐면 공통된 게 뭐예요? 이엑스 더하기 삼이 있고 여기도 이엑스 더하기 삼이 있고 공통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선생님은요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엑스 더하기 삼이 계속해서 보이니까 자, 요 친구를 뭘로 놓을까요? t라고 놔보겠어요. t. 자, 그러면 이 친구는 t제곱, 다시 한번 써본다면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사 이렇게 보일 수 있겠죠. 어, 이거 완전 제곱식 아니니? 자, 어떻게 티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잖아. 이건 보이죠? 자, 이거 공식이잖아. 그쵸? 자, 그래서 자, 여기까지 보고, 자, 이 다음에 t를 뭘로 다시 이엑스 더하기 삼으로 다시 소환합니다. 자, 이엑스, t 대신에 이엑스 더하기 삼으로 소환, 뿅뿅뿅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는 거죠. 제곱. 자, 그럼 이거 계산할 수 있죠. 삼하고 마이너스 이는. 자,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된 거야. 자, 그래서 요 a에 들어갈 거는 뭐가 되겠어요? 일이죠. 일. 자, 그래서 a가 들어갈 건 일입니다. 답은 몇 번? 삼 번.